어우, 가자 사륜아, 힘을 쓰자. 그래 사륜아. 아, 그만 가겠습니다. <laughs> 우와, 여러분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덜 덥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이걸 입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죽었어. 이 갈대라서 진짜 안 나가거든요. 제가 상대해 보니까 이 집사람도 상당히 강력한 분이거든요. 정말 여성들은 일단 전투력이 플러스 50 정도 넣고 들어가는데 얘네는 여자들보다 더 세요. 이거 수초제곱으로 치잖아요. 죽습니다, 죽어. 바지장화 좋은 거 입으세요. 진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정말 더운 거는 사람 죽습니다, 진짜. 제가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무릎장화도 잘 안 신잖아요. 이거 봐. 아니, 좌대만 있으면 지금 엄청 땅이 딱딱해 가지고 정말 좋거든요. 제 좌안에 조사님 계신데 올해 60이시랍니다. 근데 좌대 피면 엄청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데 그냥 땅꼬지 피시고 하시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하세요? 좌대 피시면 되지 그랬더니 어깨가 아파서 좌대를 못 드신대요. 조심하셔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플랜비스타들이. 오늘은요, 작년, 재작년에서 세 번째 도전하는 한방터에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한방터는 일단 제 낚시 스타일은 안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입질이 없어요. 지루합니다. 그리고 붕어를 볼 확률이 너무 떨어집니다. 이번에도 지금 못 잡으면 3전 3패면은 심각한 거잖아요. 이 아산 천안 지역은 지금 지속적인 물빼기 배수가 이루어지는데 여기는 미세하게 오름수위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연안으로 붕어들이 살살 붙는다, 그런 소스를 듣고 이곳을 찾았습니다. 마름이 다 사가 내리거나 없는 곳, 수심 깊은 곳보다는 붕어들이 좋아하는 수심대 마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좌안은 수몰나무와 마름이 어우러진 포인트에다가 7대를 둘렀고요. 우안에는 지금 부들 커팅해 놓은 데다 2대를 세워놨습니다. 우문 한방 4자 덩어리 붕어와 함께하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제발 브루길이랑 살치 없어라 여기.
붕어 아닌 것 같은데. 붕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허. 첫 손님 용붕이가 되겠습니다. 야, 얘네들 보호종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어떤 분들이 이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 계신데 저는 <laughs> 아직까지는 뜨거운 맛을 못 봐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 이렇게 잘라 주겠습니다. 제가 이거 끊다가 제가 다칠 수 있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방터에서 입질 한 번도 없는 것보다 이게 낫다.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와, 와, 늦게 나왔는데도 이렇게. 아 뜨거워. 오케이. 일단 파라솔을 피고요. 제가 견딜 수 있으면 견디고 못 견디면 도망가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건강이죠. 오늘 낚시 온 게 아니고요, 장비 말리러. 저와 비슷한 분 많을 겁니다. 어우, 아, 쓰러질 것 같아. 아, 중고로 이제 샀어요. 아, 와, 제일 중요한 건 생명이니까요. 탈진, 탈진. 아, 저번에 쓰레기 좀 치울 걸. 없어, 없어. 없어, 다 떨어졌어. 요게 집어력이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은근히 잘 먹는 것 같아요. 아, 얘 좀 쉬고. 차로 피신하겠습니다. 아, 살아야 돼. 생명이 먼저다. 하, 여러분 이해해 주십시오. 제가 지금 체온을 낮춰야 돼요. 안 그러면 죽을 것 같아요. 와, 아니 여기를 어떻게 뚫고 들어와 가지고 작업을 했지? 와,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시청자분 중에 뭐 제가 열정이 강하다고요? 저는 새새끼도 안 됩니다. 진짜 저는 그 포식자들의 하이에나 사이에 낀 그 썩은 고기 한 톨도 안 돼요. 저는 그분들에 비하면 와, 진짜 와.
야, 작년에는 낮에도 했는데 못하겠네 이제. 글루텐. 요즘 이거 재미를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타율이 되게 좋거든요. 꽝이 없었는데 느낌 탓인데 그래도 타율이 아주 좋습니다. 요즘에 세팅하고 낚시 본격적으로 하면 6시 반. 내일은 또 집사람이랑 새벽부터 움직여야 되거든요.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많으면 8, 9, 10, 3시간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또 뭔가 또 질렀어요. 전자모기향인데 야외에서 이게 될까? 샀습니다. 일단 해보겠습니다. 모기향 너무 싫어요. 근데 차에서는 성능 확실합니다. 제가 보장할게요. 두 개가 들어가네. 이렇게 하면 파란불이 되면 이제 가열이 되면서 이제 훈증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효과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마름이 아주 기가 막히게 발달된, 발달이 아니고 쪄들 대로 쪄든 그런 중형지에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제가 불과 30분 전까지 이래 더워서 죽겠다 싶었는데 갑자기 기온이 급변하면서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자리 세팅을 하고요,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메, 큰일 났다. 지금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보니까 소나기 같습니다. 저쪽에 저기 지금 앞에는 맑은 하늘이 보이고 이 제 위에만 지금 먹구름이 잡혀 있는 걸 봐서는 국지성 폭우 같아요. 지금 짬낚시를 나왔는데 이것도 8시부터 월척까지 운이 좋으면 마리수로 붕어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짧고 강력하지만 소득이 있는, 붕어가 있는, 찌올림이 있는 플랜비 낚시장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참붕어가 올라왔습니다. 요걸 가지고 생미끼를 한번 써볼게요. 이게 해가 질 무렵, 요럴 때 동틀 무렵 정말 잘 되거든요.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맨 1번은 생미끼가 들어갔습니다. 얼마 만에 생미끼 달아놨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왔으니까 저에게. 그리고 3, 5, 7, 3, 5, 7을 옥수수로 쓸게요. 그리고 2, 4, 6을 떡밥으로 써서 잘 먹는 걸로 바꾸겠습니다.
네. 어? 저게 내 찌야. 와, 저는 저 남의 찌인 줄 알았어요. 아, 생미끼는 빠가사리가 찾아왔습니다. 모기향이 물에 다 젖어가지고 보내주겠습니다. 와, 이거 전자모기향이 약하네요. 놓여진 쪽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안 그런 쪽은 영 아닙니다. 야, 큰일 났네. 이거 라이터도 다 물에 젖어가지고 못 쓰고. 모기향 찾다가 고개 들으니까 찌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이, 저 찌가 어디 갔지 그랬더니 불청객이 다녀갔습니다. 아, 이게 뭐야? 와, 지루하요. 와, 모기. 더, 빠졌어. 아, 깊이 안 들어가서 다행히 대를 살려갖고 나왔어요. 안 그랬으면은 허리춤까지 다 들어가야 될 뻔했습니다. 더. 아우, 두 번째. 아, 이거. 아, 이게 지금 차고 나갔던 데거든요. 아, 왜 이러지? 가볍나? 봉돌 하나 더 넣어볼까? 아, 그냥 장화가 물에 들어가더라도 각오하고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주춤주춤한 게 패착입니다. 컸는데. 야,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아깝다 저거. 김치라면입니다. 냉장고를 계속 돌릴 수가 없어요. 차에 아무리 파뱅이 있어도 이게 한계가 있어 가지고 껐다 켰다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익다 못해 사갔습니다. 그래서 이걸 넣고 끓여서 김치라면. 우와! 아우!
아유, 모기 물고 모기향도 다 떨어지고 김치 건져 먹으려고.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이 피 보세요. 이거 모기 물려가지고. 어? 원줄이 나갔네? 원줄이 나갔습니다. 아, 라면이 문제가 아니에요. 저기 계속 지금 입질 세 번 받아. 더. 아유, 이거 또 넘쳐. 아, 입질 한 번만 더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잡아내야 돼요, 저. 아, 이게 뭐지, 이거? 원줄 나가고. 더. 그렇지! 아, 빠졌어! 아, 접겠습니다. 개인이든 회사든 조직이든 지구도 마찬가지죠. 그 주어진 자원은 유한합니다. 시간도 마찬가지고 자원은 유한해요. 그걸 이제 어떻게 분배해서 쓸 것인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저도 그래요. 저도 직장생활도 하고 가족들도 돌봐야 되고, 밤낚시하면 분명히 제가 볼 때는 한 세네 수는 무조건 한다고 봅니다. 고기가 지금 하류에서 상류 쪽으로 도는 느낌이 나요. 여러분들 느끼실 겁니다. 저울 때를 알아야 됩니다. 중도라고 그러죠. 이제 그런 게 점점 이제 와닿아요. 뭐냐면, 저희가 젊어서는 진짜 미친 듯이 낚시하고 잠 안 자고 낚시하고 뭐 빠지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갈아 넣어서도 해도 전혀 타격도 없고 즐겁기만 했던 그런 때도 있었는데요. 그게 결국은 돌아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몸을 혹사시키고 이제 이렇게 하면 분명히 그게 나중에 나이가 들면 탈이 나더라고요. 그런 분들 많죠, 지금. 그래서 중도 적당히 아쉬울 때 접고, 배가 덜 부른데 이제 그만 먹고, 이런 게 건강에, 그 다음에 삶의 지속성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에 내 욕망을 다 채우고 나면 사단이 납니다. 가정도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항상 성공할 수만은 없어요, 사람이. 그렇죠? 제가 항상 잡을 수만은 없습니다. 오늘도 기회가 한 4번 왔던 것 같은데 뭐 운이 좋을 때는 다 잡아내는 날도 있는 거고, 또 운이 없는 날은 단 한 마리의 붕어도 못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인생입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모기 진짜 직사게 물렸습니다. 오늘 진짜 모기향 안 피고 낚시한 최초의 낚시인이 아닌가. 이것으로서 깔끔하게 약속 시간이 돼서 접는 플랜비 낚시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진짜 어윽 소리가 입에서 절로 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삐. 방전돼서 레카까지 불렀습니다. 야, 오늘 진짜 안 되는 날이네요.